저희가 셀룰라이트 하고 내린 결론이 미용이 아니라 이것이 질병의 지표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부종도 너무 심하게 부으면 이게 다른 데가 안 좋기 때문에 붓는 거다. 이런 지표가 될 수 있나요?
그렇죠.
진짜요?
네, 질환별로 이제 부종을 나타내는 특징이 조금씩 있어요. 만약에 부으면서 소변에 거품이 나온다. 그게 단백뇨거든요.
맥주처럼 거품 나와요?
그렇죠. 소변에 거품이 나온다 그러면 신장이 기능을 잃어서 네, 단백이 많이 빠져나오는 거죠.
아, 심각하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단백뇨가 나온다, 거품이 있다? 그러면 신장 질환을 의심해 봐야
예, 문제가 있다.
오, 무섭다.
되고요. 보통 다 신장 질환으로 인한 부종은 누르면 들어가요, 부종이.
네.
근데 갑상선 질환이 있으면요, 눌러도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단단한 부종이 되는 거죠.
응?
보통 점액수종이라 그래서 눌러도 들어가지 않는 부종.
이렇게 아예 들어가지 않는다고요?
네, 네, 그렇게 단단한 부종.
아.
부종이 있으면서 숨이 차다, 호흡이 가쁘다, <laughs> 네, 가슴이 아프다.
니 아니나? 니 아니야?
네, 그러면 심장에 문제가 있는지를 또 보셔야 돼요.
아, 진짜?
심장에 문제가 있으면은 이게 폐로 물이 차버려가지고 숨이 좀 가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요.
아.
마지막으로 얼굴보다는 보통 이제 배나 다리에 부종이 잘 생긴다.
아.
보통 복수 찬다 그러잖아요.
네.
그랬을 때는 간 질환이 있는지를 의심해 봐야 되죠.
아.
네.
부종마다 어디가 더 심각하게 안 좋다 하는 게 어떤 병의 지표가 되긴 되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질환별로 약간씩 차이는 있죠. 네.